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유월 십삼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사십일 분 비트코인 현재 육만 칠천육백 달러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어제 cpi 발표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조금 씨피아이는 긍정적인 흐름으로 나왔고, 미리 어제 오후 세 시에도 차트적인 어떤 반등의 관점, 왜냐면 이제 보통 차트가 이제 한번 내려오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크게 내렸을 때 어느 정도의 반등은 주고 요런 식으로 내려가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런 반등이 안 나오고 여기서 이제 크게 칠만 이천에서 칠만 달러 부근을 이제 깨고 육만 구천 달러에서 횡보를 할 때 여기서 소폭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굉장히 좀 미미했죠. 그리고 연속적으로 내린 다음에 바로 더 내렸습니다. 그리고 내릴 때의 폭 자체가 굉장히 좀 컸습니다. 육만 육천 달러까지 일시적으로 내리고 여기서 이제 소폭 반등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하락, 제대로 된 반등 없이 한 번 더 하락한다라고 하면 이후에 조금 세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점, 어, 충분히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씨피아이랑 어, 발표를 하면서 좀 크게 움직일 수 있고 반등이 나온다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그리고 주요 발표 이전에 미리 차트를 내려놓게 되면은 발표 결과에 따라서 한번 좀 세게 밀어 올릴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다섯 시에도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롱 방향, 그 다음에 이십일 시 삼십 분에 씨피아이를 기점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좀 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온도코인에 대해서도 어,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어, 우리가 이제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쭉 올라가는 흐름, 어, 지금 한번 눌리고 계속해서 좀 올라가는 흐름, 그리고 이제 타 거래소의 추가적 상장 될 가능성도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좀 짚어드렸고, cpi 발표를 하면서 어, 말씀드렸던 대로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떨어질 때 걸린 시간보다 밀어 올릴 때 한 번에 또 이제 칠만 달러 부근까지 밀어 올렸죠. 어, 이 구간에서 이제 롱 관점으로 좀 설명을 드렸고 쭉 위로 올려놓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cpi 이후에 새벽 세 시 FOMC가 열리면서 이제 파월 등판을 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결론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좋은 발언이 있었고 안 좋은 발언이 있었는데 결국에 파월은 물가는 잘 잡히고 있지만 아직까지 좀 더 확신이 필요하고, 특히나 그 점도표를 발표를 하면서 올해 연내 이천이십사 년 이제 유월 달을 지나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하반기가 남은 거죠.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남았는데 금리를 일 회 정도만 내릴 가능성이 좀 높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서 점도표도 그렇게 나오면서 시장이 지금 숏 반응이 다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금리를 올해 두 회 인하를 하고 구월 아니면 이제 빠르면 이제 구월이고 조금 더 당겨질 수도 있지만 이런 여러 가지 물가 지표상 뭐 칠월, 팔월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구월에 한번 낮추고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한번 낮추고 요런 패턴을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살짝 좀 부정적으로 바뀌면서 어 시장에 이제 숏 반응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파월은 한 번이나 두 번 여전히 가능하다. 다만 점도표 자체는 한 번 어, 인하하는 쪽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여러 가지 좀 가능성이 열려 있지만 당장은 조금 이제 부정적으로 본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대치를 또 갱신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계속 고점 갱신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스닥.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어, 비트코인과 조금 다른 모습을 나스닥이 보여주고 있다. 여전히 이제 나스닥은 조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거는 사실 그래도 좀 긍정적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한 오늘 밤 이십일 시 삼십 분에도 미국 생산자 지수, 어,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시장은 이 점 오 퍼센트를 예측을 하고 있고, 조금 뭐 약간 높은 수치에 전달 이 점 이, 전전달 이 점 이 퍼센트를 예측해서 어, 예측치 수준대로 시장 이제 지표가 나왔는데 오늘은 이 점 오 퍼센트를 예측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 생산자 물가지수는 계속 높아지는 추세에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소비자 물가지수는 낮아지고 있는데 이 생산자 물가지수는 물론 이 당시랑 비교하면 많이 내려온 상황이긴 하지만 여기서 살짝 고개를 들고 있는 추세다. 물론 뭐 심하게 고개를 들지만 않는다고 하면은 이 정도 수준에서의 어떤 뭐 연준이 원하는 수치, 어, 물론 소비자들의 입장이 좀 더 중요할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이 소비자 물가지수는 생산자 물가지수에 기반을 해서 생산자들이 어, 물가가 높아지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시장의 어떤 이제 상품들의 물가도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중요하게 주-, 보는 지표거든요. 근데 이제 요 예측치가 살짝 이제 높다라는 측면. 그렇지만 시장은 이 점 오를 예측하는데 이 점 삼이 나오게 되면은 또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매를 열 대 맞을 걸 예상했는데 다섯 대밖에 안 맞는다? 그러면은 다섯 대를 맞았지만 어, 그래도 괜찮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이제 이 점 오보다 조금 낮은 예측치, 낮은 이제 실제치가 시장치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시장은 또 호재로 받아들이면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상당한 흔들기가 나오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씨피아이는 조금 잡히는 모습이고 그 중에서 시장이 원하는 금리 인하를 언제 진짜 할 것이냐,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따 이십일 시 삼십 분 저녁 밤 아홉 시 반에 이제 발표될 이제 ppi에 따라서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 있는 겁니다. 왜냐면 어 여기서 이제 올린 부분을 굉장히 좀 심하게 내린 이후에 여기서 이제 FOMC를 하면서 점도표 발표까지 하면서 금리 일 회 인하 예측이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빠졌단 말이죠. 근데 이 구간에서 마찬가지로 살짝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낙폭을 반 정도는 메꿔줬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후로 좀 추가적으로 밀리면서 저점 갱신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일단은 이 구간에서 여기를 손절을 잡고 어느 정도의 반등, 어 여기를 넘기는 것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을지 몰라도 살짝 이제 반등을 해주는 구간까지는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단기 기술적 반등이 조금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아니냐, 조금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자, 중요한 거는 이십일 시 삼십 분에 지표 발표하면서 제대로 된 반등을 못 해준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W자를 그리면서 이제 올라가주는 그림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만약에 그게 안 나오게 되고 굉장히 중요한 지지 구간입니다. 육만 육천 달러 지금 지지를 하고 여기서 이제 cpi 반등이 나온 건데, 조금 차트를 일봉 관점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구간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 구간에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고 올라갔다 내려가는데, 중요한 건 여기는 깨지 않고 오만 육천 달러는 깨지 않고 어느 정도 이제 내려가다가 육만에서 육만 이천 정도까지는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육만 달러 요 자리 지지를 한번 확인하고 다시 추세를 살리는 구간으로 들어갈 수 있다. 조금 이제 긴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런 일봉이나 주봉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때 눌림과 같은 눌림이 한번 나올 수 있고, 그랬을 때 이제 칠월 정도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칠월 중순까지 어떤 눌림. 근데 이제 그 이후부터는 구월이 그 첫 금리 인하, 역사적인 지금 이제 이십일 년도부터 계속 금리를 올려오고 동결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역사적인 미국의 첫 금리 인하, 유럽은 벌써 내렸습니다. 그래서 유럽이 내렸기 때문에 이제 미국도 이제 따라갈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구월 금리 인하가 예상이 되고 씨피아이도 계속적으로 좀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시장 반응이 이제 칠월부터 반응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시장은 선반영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칠월부터 미리 막 이제 좀 다시 올라가면서 추세를 살리고 칠, 팔월 지나가면서 구월 첫 금리 인하하면서 역사적으로 다시 칠만 이천 달러를 뚫어내는 그림, 요런 그림도 일단은 예측을 하고 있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만 육천, 어, 여기 일 차 바닥 구간이 제일 굉장히 좀 중요한 거고, 물론 여기를 이탈한다 그래서 한 번에 뭐 이런 식으로 밀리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흔들기를 하면서 아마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육만 육천을 깬다 해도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육만 육천 저점 깨고 나서 또 들어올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지지부진하다가 저점 깨고 들어올리고, 요러고 몇 번 반복하면서 바닥이 잡히다가 요런 식으로 추세를 좀 돌려나가는 요런 흐름이 앞으로 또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육만 육천 달러 지지가 굉장히 좀 중요해졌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ppi 발표하면서 어느 정도의 좀 반등도 나올 수 있는 자리지만 역으로 결과가 안 좋을 경우도 있겠죠. 안 좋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하락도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육만 육천 깨고 나서의 단기 기술적 반등, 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 저점 갱신하면은 육만 오천에서 육만 사천 자리에서는 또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저점을 깬다던가, 요런 거 한 두세 번 정도 하다가 바닥이 잡히고 요런 식으로 추세를 돌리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점을 깨는 구간에서의 단기 반등 노리고 롱 진입, 어느 정도의 레버리지를 썼을 때 그런 식의 전략을 좀 해볼 수가 있겠고, 여전히 큰 관점에서는 우상향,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온다 해도 우상향하는 흐름, 그리고 이제 구월 첫 금리 인하 축포를 터트리면서 과연 이제 그 전에 한번 눌리는 구간이 지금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추세를 살리면서 구월 금리 인하, 그리고 이제 연말 랠리까지 쭉 이어지면서 결국에는 연말에는 비트코인 지금 이제 칠만 삼천 달러 전고점이죠. 어, 칠만 삼천 달러 뚫게 되면은 이제 팔만에서 구만, 좀 더 overshooting이 나오게 되면 십만 달러까지도 연말, 연말까지 여전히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단기적으로 연내 금리 일 회 인하냐 이 회 인하냐 아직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이번 에프오엠씨가 안 좋게 나오긴 했지만 시장은 지금 나스닥도 올라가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일단은 시장은 이 회 할 수도 있다. 에프오엠씨에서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여전히 시장에서는 구월에 한 번, 그 다음에 십이월에 또 한 번 내리지 않겠냐. 그렇게 예측을 하면서 여전히 약간의 어떤 희망 회로를 돌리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점도표는 지난 삼월에는 세 번, 그러니까 올해 세 번 금리를 내린다라고 예측을 했는데 지금 올해 한 차례만 금리 인하를 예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유에 대해서는 연준 위원들이 오월 cpi 결과를 조금 반영을 하지 않고 이번에 조금 에프오엠씨를 진행을 했다라고 보기 때문에 cpi 지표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조금 좋게 나오고, 그렇게 되면은 다음 달 칠월 또 십일경에 cpi 발표를 하죠. 그때 나오는 지표가 어, 상당히 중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그것까지 좀 좋게 나오게 되면은 시장은 연내 이 회 금리 인하 쪽으로 방향을 틀 수가 있는 또 이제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중요할 수 있고, 일단은 이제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연내 그 기준금리 인하 횟수 여전히 두 번으로 반영을 하고 있고 구월에 한 차례 내리고 십이월에 한 차례 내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은 조금 희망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도표에 나오는 의견이 실제로 FOMC 향후 금리 결정이 그대로 반영되는 것은 아니다. 또 이런 식으로 반박을 하고 있고, 특히 이번 씨피아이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좋은 얘기들, 또한 점도표 내용과는 다르게 이 연준 위원들 굉장히 팽팽하긴 하지만 일곱 명은 한 번의 금리 인하, 여덟 명은 두 번의 금리 인하, 네 명은 금리 인하 아예 없을 것. 요거는 조금 좀 극단적인 의견인 것 같고요. 그래도 다수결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두 번 금리 인하를 여전히 조금 더 우세하게 보고 있다. 그리고 요거는 씨피아이를 조금 반영 안 하고 조금 생각을 한 게 아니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연내 두 번 인하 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은 여전히 좀 시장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어쨌든 첫 번째 금리 인하 시점입니다. 구월 달이 될 것으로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의 이 약세 구간 어느 정도 조금 육만 육천 달러 이제 깨고 내려갈 수도 있어도 이 약세 이후에는 더 강한 상승, 그 다음에 그때 올라가는 흐름은 이번에 이제 못 들었던 칠만 이천 달러를 이런 식으로 뚫어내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이런 흐름은 구월 금리 인하 시점이랑 겹쳐져서 어, 우상향 돌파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번 이제 에프오엠씨로 인해서 어, cpi 때 분위기 좋았거든요. 내린 거를 바로 V자로 말아 올려줬지만 그거를 또 다시 다 내려왔고, 어, 충분히 내린 지점에서 지금 살짝 기술적인 반등은 충분히 좀 나올 수 있는 구간이지만, 중요한 건 이제 오늘 밤 ppi 발표에 따라서 또 방향이 결정이 될 수 있겠다. 최대한 단기 타점을 어, 잘 잡아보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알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트 대장 이더리움을 일단 보시면 이 이더리움도 비트랑 비슷하게 반등해주고 같이 눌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이더리움 etf 출시가 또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결국에는 alt들이 강세를 띠기 위해서는 하나의 이제 촉매제가 필요하다. 그게 바로 이더리움 etf 시장 상장, 그 다음에 자금, 자본 유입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더리움이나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인 약세를 띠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상장됐을 때 그 호재로 인해서 대규모 또 반등이 또 일어날 수 있는 게 알트코인들이고, 오늘도 보시면 잡코인 위주의 어떤 이제 흐름이 나오고 있고, 전반적인 알트코인들 흐름은 여전히 약세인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요렇게 조금 어, 차트가 어느 정도 바닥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요런 카이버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많이 내린 가격대에서 상당 구간 횡보를 해주고 있고, 특히나 최근 사 주, 오 주 연속으로 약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흐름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카이버 네트워크 월봉 관점에서 보시면 여전히 좀 바닥권이고, 결국에는 이런 오랜 바닥권을 뚫고 나왔을 때 상당히 강한 상승세를 기대를 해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이천 원 이상대까지도 한번 상승세를 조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카이버 네트워크 어, 최근에 비트가 빠지고 이더리움 빠지는 그런 구간에서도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이건 뭔가 조금 숨겨진 호재가 있을 수 있다. 아, 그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차트적으로 봤을 때 조만간 또 한번 요런 이제 윗꼬리 보시면 위로 찍어주고 찍어주죠. 찍고 내려오고 찍고 내려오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단기적으로 위로 올려 쳐준다라고 했을 때 천오백 원 정도 또 찍어주고 빠지는 요런 그림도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보시면 일봉상으로 쭉 차트가 이제 꺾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가 바닥이냐 속단하기는 아직 이르죠. 아, 보통 요런 식으로 꺾고 내려오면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더 바닥 갱신을 하면서 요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공포감을 좀 심어주고 쭉 이제 밀어 올리면서 강하게 반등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더리움이 어느 정도 좀 바닥이 다지고 나서 반등하는 그림, 그리고 이제 V자 골파기가 이런 식으로 나와주면서 추세를 좀 돌린다, 이런 시그널이 나왔을 때가 alt들도 이제 동반으로 힘을 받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고, 아마도 요 정도 V자 골파기 이후에 큰 공포감을 심어준 상황에서 이더리움 etf 출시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또 강한 상승의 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etf 출시 전에 지금 눌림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눌리다가 etf 출시하면서도 강하게 이런 식으로 전고 돌파를 할 수가 있다. 충분히 그런 어떤 가능성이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쭉 눌린다 해도 너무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겠다. 최소 이제 사백사십 이 자리까지는 안 가더라도 어느 정도 요 사백사십만 원 선까지 눌리면 나올 수는 있습니다. 다만 거기를 바닥을 기점으로 해서 etf 출시와 동시에 또 이런 식으로 전고 돌파하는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시점이 바로 alt들도 대규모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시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특히나 이번에 신규 상장한 제타체인, 뭐 제타체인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서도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일단 단기적인 반등이 나름 또 세게 나와줬습니다. 이 구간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저점 한번 살짝 깨고 나서 쭉 위로 밀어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어, 저희도 이백삼십 퍼센트 제타, 어, 제타체인 이백삼십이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어, 이런 식으로 또 수익 인증이 올라왔죠. 다만 이제 레버리지를 이런 식으로 조금 쓰는 경우에 alt들은 뭐 열 배만 레버리지 써도 굉장히 고 레버리지입니다. alt들은 하루에도 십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하루 십 퍼센트만 올라가도 열 배 레버리지면은 백 배 수익이 가능한 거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단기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여전히 이런 이제 제타체인이라든지 빔 다 비슷한 형태의 차트들입니다. 신규 상장하고 나서 쭉 눌리고 있어요. 이 눌림의 끝이 어디냐? 어, 확실히 단언하기는 어렵지만은 계속적으로 바닥을 찍다가도 어느 순간 방향 돌려서 이런 식으로 상승 주는 흐름들이 신규 상장 코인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 시점이 이더리움이 고개를 들면서 etf 출시하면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이 바로 요번에 좀 신규 상장한 빔, 피스네트워크, 제타체인 요런 이제 코인들이 아니겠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역사적으로도 이제 신규 상장하면서 크게 눌리고 나면은 한 번씩 반등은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요런 이제 신규 상장한 코인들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고, 카이버 네트워크, 그 다음에 이제 니어 프로토콜이 최근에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나서 어, 나름 이 고가권에서의 가격 유지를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다른 alt들 입장에서 보면은 다 여기까지 내려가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잘 유지를 해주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그래서 요 구간 지금 거의 이제 팔천 원대까지 위협을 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한번 바닥 찍기 요런 식으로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추세를 살렸을 때 다시 한번 어, 만 이천 원 정도 요 정도 박스, 그러니까 이제 크게 보면 이제 니어 프로토콜도 요 정도 박스권 움직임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내려오게 되면은 어, 롱을 탔을 때 상당히 좀 강한 반등을 보여줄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우리가 조금 관심 종목에 주고 어, 매매를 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좋은 추세를 조금 나름 유지를 해주고 있다. 이 어려운 시장에서도 크게 떨어지지 않고 음, 이런 이제 고가권 자리를 유지해준다라는 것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전반적으로 cpi 이후에 상당히 큰 폭의 반등, 그러나 FOMC를 좀 진행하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는데, 중요한 건 또 오늘 ppi 발표가 있기 때문에 ppi 발표하면서의 반등을 한번 또 노려볼 수가 있겠고, 반등이 안 나온다, 저점 갱신을 또 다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가능성을 열어두고 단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좀 타점을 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물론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지만 한 번 더 눌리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의 흔드는 구간들은 계속 나오고 지표 발표할 때마다 흔들 거기 때문에 지금은 굳이 이런 자리에서 롱을 잡고 뭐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걸 기다렸다가 이제 올라가는 거를 보느니, 이 안에서의 최대한 이제 숏 타점이 나올 만한 구간에서는 숏도 보고, 그다음에 또 이제 많이 내렸다 이런 식으로 또 한 번에 오늘 밤 다음 주까지 해서 육만 삼천까지 밀리게 되면은 여기서 또 강한 반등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거시적인 방향성 자체는 첫 금리 인하 전까지의 흔들기는 계속될 것이다. 그렇게 조금 예측을 할 수가 있겠고, 첫 금리 인하가 가까워지는 칠, 팔월부터는 우상향 기조, 그 다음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서 조금 강한 상승세 이어가면서 연말 랠리까지 좀 보여주지 않겠냐, 그렇게 조금 거시적인 방향성을 어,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나오는 요런 이제 하락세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하락 이후에 또 강한 반등이 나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바닥을 잘 잡아보는 게 좀 중요하고, 너무 과도한 레버리지를 쓰-, 쓰게 된다라고 하면은 물론 써도 되지만 그거는 무조건 단타를 보셔야 된다. 이런 자리에서도 롱, 롱 관점 말씀드렸고, 요런 자리에서 이제 쭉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익절을 해야죠. 이것만 해도 비트코인 거의 삼 퍼센트, 사 퍼센트의 상승률입니다. 이게 뭐 별거 아닐 것처럼 보여도 뭐 열 배만 썼어도 삼십 퍼센트, 어, 수익을 단번에 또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어, 요런 맥점 자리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분석해서 카톡방에서 이제 말씀드리니까요. 요런 식으로 온도코인도 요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고, 또 요런 식으로 수익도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요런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어, 특급 정보방 그쪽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도 일단은 조금 변동성, 그리고 내일까지의 변동성이 상당히 좀 예측이 되고, 주말에는 좀 잠잠해질 수 있겠지만 목금, 어, 밤 시간대에 상당한 또 흔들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흔드는 구간에서 최대한 또 단기 차, 타점 잘 잡아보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ppi 좋게 나오면서 어제 씨피아이처럼 또 이제 빅 롱 한번 터져주는 그런 저녁 시간대가 되길 바라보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주 월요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타임즈였습니다.